2024년 제32회 전국장애인 합창대회 본선이 11월 14일 목요일 오후 2시 강원대학교 춘천캠퍼스 백령아트센터에서 개최됩니다.
꿈의 합창, 한음 한음으로 장벽을 허물고 희망의 멜로디로 영감을 주는 순간, 노래로 함께 우리가 빛나는 세상을 만듭니다.
본 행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와 춘천시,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가 주최, 주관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024년 제32회 전국장애인 합창대회 본선이 11월 14일 목요일 오후 2시 강원대학교 춘천캠퍼스 백령아트센터에서 개최됩니다.
꿈의 합창, 한음 한음으로 장벽을 허물고 희망의 멜로디로 영감을 주는 순간, 노래로 함께 우리가 빛나는 세상을 만듭니다.
본 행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와 춘천시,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가 주최, 주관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024년 제32회 전국장애인 합창대회 본선이 11월 14일 목요일 오후 2시 강원대학교 춘천캠퍼스 백령아트센터에서 개최됩니다.
꿈의 합창, 한음 한음으로 장벽을 허물고 희망의 멜로디로 영감을 주는 순간, 노래로 함께 우리가 빛나는 세상을 만듭니다.
본 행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와 춘천시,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가 주최, 주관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024년 제32회 전국장애인 합창대회 본선이 11월 14일 목요일 오후 2시 강원대학교 춘천캠퍼스 백령아트센터에서 개최됩니다.
꿈의 합창, 한음 한음으로 장벽을 허물고 희망의 멜로디로 영감을 주는 순간, 노래로 함께 우리가 빛나는 세상을 만듭니다.
본 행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와 춘천시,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가 주최, 주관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024년 제32회 전국장애인 합창대회 본선이 11월 14일 목요일 오후 2시 강원대학교 춘천캠퍼스 백령아트센터에서 개최됩니다.
꿈의 합창, 한음 한음으로 장벽을 허물고 희망의 멜로디로 영감을 주는 순간, 노래로 함께 우리가 빛나는 세상을 만듭니다.
본 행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와 춘천시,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가 주최, 주관사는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음악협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